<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루트수학 여러분. 오늘은 루트수학의 <clears throat> 10번째 단원 절대값에 관한 얘기 합시다. 절대값은요, 수학의 현대수학을 만들어내는데 <clears throat> 아주 중요한 이게 평면이고 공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절대값을 metric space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요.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학에서 평생 가장 많이 쓰이는 수학적 기호에 속하고요. 이 절대값의 정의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 자체가 수학을 기본을 잘 개념을 넣는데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절대값이 하면요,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x의 어떤 수의 절대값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죠? 간단히 뭐가 생략됐냐면요, x-0에서 이 0이 생략된 겁니다. 0은 안 써도 되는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 절대값의 뜻이 뭐냐? 원점, 다시 말하면 0에서 그 수 x에 이르는 무슨 리? 거리. 그렇습니다. 그쵸? 수직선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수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 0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내가 여기 1, 2, 또 따따 또 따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또 따따 또 따따 이렇게 줬을 때 만약에 1.4에 관한 절대값이다. 그 말은요, 어디에서? <clears throat> 바로 이 원점 0에서 그 1.4에 이르는 거리를 뜻하는 겁니다. 그런 일반적으로 이렇게 절대값 안에 양수가 있을 때는 뭐가 필요 없어요. 아, 절대값 기호가 필요 없겠죠. 그쵸? 어차피 양수 거리니까요. <clears throat> 그렇지만 만약에 어떤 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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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2.2쯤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놈의 절대값은 원점 0에서 어디에 이르는 <clears throat> 수직선 0에서 바로 이 수에 이르는 거리니까 거리는 의미 없잖아요. 그죠? 거리 의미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얘놈은 마이너스 기호를 떼버리고 2.2 이렇게 써야 된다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수직선에 어떤 수를 탁 찍었을 때 그 수의 절대값이라 하면 뭐라고 표현합니까? 아하, x가 무슨 수일 때는 <clears throat> 양수일 때는 이 수가 뭐 0의 오른쪽에 있는 양수일 때는 그냥 자기 자신을 쓰면 되고요. 만약에 x가 뭐일 때는요? 0일 때는요. 다시 말하면 0의 절대값은 그냥 0 자신이라는 뜻입니다. 그죠? 0의 절대값은 그냥 0 자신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x 0일 때는 그냥 0이고요. 됐죠? X가 음수일 때는, 이 절대값 아닌 음수일 때는 반드시 뭘 붙여놔야 된다고요? 아하, 마이너스를 붙여놔야 된다고요. 나 잘했죠? 아, 좋습니다. 이렇게 약속하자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보세요.
X가 양수일 때는 x 자신을 쓰는 건데 0일 때도 0 자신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묶어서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그냥 뭐다? X 자신이다라고 해도 좋다는 얘기죠. 그죠? 2면 절대값은 2고 3이면 3인데 뭐이면 0일 때도 0이잖아요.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절대값을 탁 쓸 때 그냥 이렇게 씁니다. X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x 자신이고 x가 음수이면 마이너스를 붙이자라고 하는 거죠. 됐죠? 이 마이너스는 떼면 안 됩니다. 양수는 마이너스를 버려도 좋지만 음수는 절대로 마이너스를 버리면 안 되죠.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clears throat> 어떤 수가 있을 때 뭘 0을 경계로, 잘 보세요. 경계로 나눌 때는 요 놈은 0보다 작다. 됐죠? 요 부분은 뭐보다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우리가 요 경계를 나눌 때 이 경계는 반드시 오른쪽에 등호를 넣어줍니다. 됐죠? 왜냐면 0보다 작고 0보다 크면 0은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0은 반드시 오른쪽에 경계를 준다. 됐습니까? 이 수학적 약속입니다. 나눌 때 x는 0보다 적거나 같고 x는 0보다 크다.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개 있을 때 절대값 여러 개 있을 때 0도 있고 1도 있으면 얘는 뭐? 0보다 작을 때. 잘 보십시오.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을 때. 이 부분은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경계는 오른쪽으로 등호를, 경계는 오른쪽으로 등호를 집어넣어준다는 사실에 약속을 잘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됐습니까? 물론 이런 경우는 <clears throat> 절대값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절대값 안이 0을 기준으로 0보다 작을 때 그때, 절대값 안이 1을 기준으로 1이면 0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0보다 클 때 작을 때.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절대값이 여러 개 있을 때는 반드시 이렇게 절대값 안이 0을 되는 걸 기준으로 0보다 작을 때와 0보다 클 때를 구분해서 이렇게 경우를 잘 나누는 훈련을 반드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clears throat> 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양수에서는요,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큰 수고요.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무슨 수입니까? 작은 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런 등호 문제 때문에 대소관계를 표현하는 아주 중요한 용어가 부등식의 부등호에 있습니다. 그렇죠? A가 B보다 크다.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고요. A가 뭐보다? A가 뭐보다? X가 <clears throat> X가 A가 B보다 크다. A가 B보다 작다. 어떻게 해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A가 B보다 또는 A가 B보다 뭐하다? 크거나 같다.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됐죠? 크거나 같다. 그 말은 작지 않다. 또는 우리가 이상이다. 이런 말도 쓰는데요. 보통은 그냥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clears throat> 또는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clears throat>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그죠? A가 B보다 작거나 같다. A가 B보다 뭐하다? 크지 않다. A는 B 이하이다. 그럴 때 쓰는 아주 중요한 용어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부등식의 기호를 읽을 때도 잘 관리해야 되고요. 절대값은 다시 한번 수학에서 아주 중요한 기본 개념이고요. 이 절대값이 부실하면 이제 우리가 뭘 진정한 수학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장애가 따릅니다. 그래서 이 절대값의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절대값을 가지고 앞으로 뭘 수학적인 기호가 전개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잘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다음에 만나겠습니다.